자, 우리가 삼 개월, 세 달 동안에 크리스찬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여덟 가지 주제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지난주에는 이 세상의 주인이 이 세상을 만드신, 창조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창조에 대한 주제를 배웠다라고 한다면은, 오늘은 우리 크리스찬이 배워야 할 두 번째 큰 주제에 대해서 배울 건데, 여러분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은 굉장히 이 세상은 광활하고 넓습니다. 그리고 우리 우주에 있는 이 지구는 사실 굉장히 우리의 눈으로 보면 크거든요. 근데 우주 안에 있는 지구는 점 하나처럼 굉장히 작아요. 수억 개의 행성들, 별이 있는데 그 중에 점같이 작은 지구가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하나님께서 창조해 주신 어, 하나의 지구다라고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단순히 지구만을 창조하신 게 아니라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는데, 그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온, 온 세상, 온 우주, 그 하나님의 넓고 크고 깊으신 측량할 수 없는 놀라운 위대하심을 우리가 한 주간 동안 말씀으로 묵상하고 고백하고 그 창조주 하나님으로 인해서 우리가 살아가겠습니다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어, 살았던 그런 일주일이 되었기를 목사님이 간절히 소원을 합니다. 우리가 사실은 짧은 시간 동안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면서 삽니다. 나는 이 세상의 중심이야 라고 생각하고 살거든요. 나 위주로 세상이 돌아가야 되는 거예요. 나 위주로 생각이 돼야 되고 내가 생각하는, 내가 목적하는 바대로 이 세상은 돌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는 거죠. 내가 이 세상에서 굉장히 특별한 사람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에 반면에 어떠한 사람들도 있냐면요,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은 세상에 험난한 폭풍과 같은 시련들이 찾아오기도 하고요. 세상 가운데 쓴맛을 보다 보면 이런 마음이 들어오는 거예요. 어떤 마음이 들어오냐면은, 아, 나는 이 우주와 같은 넓은 세상 가운데 먼지 같은 사람이구나. 나는 정말로 보잘것없고 정말로 약한 사람이구나 라는 생각이 든다라고 하는 거예요. 목사님이 굉장히 재밌게 보는, 어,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굉장히 좋아할 거예요. 마블 영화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닥터 스트레인지 목사님이 정말 좋아하는 영화 중에 하나였는데 여기에 나온 주인공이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뭐라고 말했냐면요, 자신을 누구라고 생각합니까? 라는 질문에 이 닥터 스트레인지의 주인공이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이 주인공의 직업이 혹시 뭔지 알아요, 우리 친구들?
의사, 의사잖아요. 굉장히 유능한 의사입니다. 의사에게 있어서 굉장히 손이다라고 하는 것은 중요해요. 근데 이 주인공인 의사는 굉장히 잘난 의사였는데 사고로 손을 다쳐서 다시는 수술을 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게 됐습니다. 모든 자존심들을 다 내려놓아야 하는 상황이에요. 근데 이 닥터 스트레인지 주인공 이 의사가 뭐라고 고백을 하냐면은 너 자신이 누구라고 생각하냐? 라고 말하니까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나는 우주의 먼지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정말로 뭔가 엄청난 것들을 할 수 있을 것 같았는데 내 마음대로 뭐 무슨 일이 풀리지 않고 손을 쓰지 못하게 되자 결국은 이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는 거죠. 아, 내가 정말로 보잘것없는 하찮은 존재이구나. 자신을 먼지다라고 그렇게 잘난 의사가 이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스스로 나 자신에게 한번 질문을 해보았으면 좋겠어요. 나는 하나님 앞에서 어떤 존재이지? 내 위주로 모든 세상이 다 돌아가야 하기 때문에 나는 특별한 존재인가? 나는 정말로 이 세상에서 훌륭한 사람인가? 라는 생각이 내 머릿속에 들어오는가 하는 반면에 어떨 때는 나 자신이 한없이 작게 느껴지고 부족하게 느껴지고 아무것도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올 때가 우리에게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은 우리뿐만이 아니라 세상의 수많은 어른들이, 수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생각을 하고 살았단 말이에요. 나는 이 세상에서 우주의 먼지인가, 정말로 보잘것없는 사람인가 아니면 존귀한 존재인가에 대해서 끊임없이 고민을 하면서 이런 고민을 했어요. 인간은 과연 어떠한 존재인가? 인간은 어디로 와서 어디로 가야 되는가? 이런 고민들을 수십 세기에 걸쳐서 고대 사람들도 끊임없이 해왔던 질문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정말로 철학적인 질문 같지만 아주 근원적이고 기본적인 질문이죠. 크리스찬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의문의 출발점이기도 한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중학교 때 자아의식이다라고 하는 걸 배우잖아요. 어? 나는 누구지? 나는 어떤 사람이지? 나는 어디로부터 와서 어디로 가야 되는 것이지? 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근데 사실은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을 우리 스스로가 찾아낼 수 있을까? 수많은 사람들이 이 질문에 대답하기 위해서 철학적으로, 어, 학문적으로 굉장히 많이 접근했어요. 근데 인간은 어디로부터 와서 어디로 가는가? 인간은 어떠한 존재인가? 근데 이 질문에 대해서 아직도 속 시원한 대답을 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허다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세상은 이렇게 말을 해요. 네가 어디로부터 와서 어디로 가는지, 인간은 어떠한 존재인지 알기 위해서는 어떠한 노력을 해야 되느냐? 가장 먼저는 너 자신을 알아야 돼. 너 자신이 어떠한 사람인지 깨달아야 해. 너 자신을 들여다보면은 그 답이 나올 것이다 라고 말해요. 네 안에 답이 있을 거야. 네가 이 인생의 가장 근원적인 질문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나에게 집중해.
내 안에 답이 있을 거야 라고 수많은 사람들이 말을 하기도 해요. 근데 여러분들, 정말로 내 안에 스스로 답을 찾는 일이 가능할까요? 내가 어디로부터 오고 어디로부터 가고 나는 어떠한 존재이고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되고 정말 중요한 문제거든요. 학창시절에 있어서 이것보다 더 중요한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목사님은 여러분들에게 자주 이런 말들을 해주고 싶어요. 여러분들, 중고등학교 시절에는 날을 많이 세야 돼요. 어떠한, 어떻게 날을 많이 세야 되냐면은 뭐 피씨방에서 게임하면서 날을 많이 세야 되는 게 아니라 이러한 근원적인 질문에 대해서 어, 나는 누구지? 나는 뭐지? 하늘의 별을 보면서 그런 고민들을 한번 깊게 해보는 우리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고등학교 때 치열하게 고민하잖아요. 고등학교 때 치열하게 고민하면은 여러분들 이십 대가 풀려요. 이십 대 때 치열하게 고민하지 않고 살면 삼십 대가 원활한 삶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고등학교 때 우리가 인생의 문제에 있어서 근원적인 질문을 찾아가야지만 우리가 앞으로 전진하고 나아가야 할 여러분들의 청년의 미래가 뚫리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내 안에서 스스로 답을 찾는 일이 가능한가? 조금만 더 생각을 하면은 여러분들 사실은 이것은 내 안에서 스스로 답을 찾는 일이 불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금방 깨달을 수 있을 것입니다. 세상에 많은 유명한 청소년 중고등부 강사들이 이렇게 말을 해요. 이렇게 외쳐대요. 괜찮아. 너희들 잘하고 있어. 너희들 충분해. 너희들 소중한 존재야. 이렇게 말을 해주죠. 격려해주고 칭찬해주죠. 물론 그 격려와 칭찬이 우리에게 있어서 큰 힘이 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 격려와 칭찬을 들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아직도 어떻게 나아가야 되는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나란 어떠한 존재인지에 대해서 아직도 정답을 내지 못하고 살아갈 때가 너무나도 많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여전히 이 인생 가운데 있는 이 풀리지 않는 질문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한 가지밖에 없어요. 우리는 어디로부터 와서 어디로 가는가? 나는 어떠한 존재인가? 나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나는 어떠한 목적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가? 이 문제에 대해서 확실하게 답해줄 수 있는 사람은 그 어떠한 철학가도 아니고요. 이것을 알 수 있는 방법은 단 하나밖에 없다라고 성경은 정확하게 말하고 있어요. 뭐라고요? 우리를 만들어주시고 온 우주를 만들어주시고 나 자신을 꼼꼼히 하나하나 설계해 주신 설계자 하나님만이 우리의 인생의 처음과 끝을 아시고 우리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확실하게 알려주시고 내가 어디로부터 와서 어디로 가는지에 대해서 확실하게 이야기할 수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 인생을 어떻게 살아가는지에 대한 이 질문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우리를 창조하신 설계자, 그 하나님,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이 이 모든 것에 정답이 있음을 정답이 됨을 고백하고 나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성경은 그러면 우리에 대해서 뭐라고 말하냐? 우리가 어떤 존재라고 말을 하냐면은 이렇게 말해요. 우리의 설계자가 되신 나 자신을 모든 디엔에이 하나하나까지 하나님께서 설계해 놓으시고 만들어 놓으셨거든요. 어떠한 일을 해야 가장 잘 살 수 있고 가장 행복하게 살 수 있고 가장 의미 있고 가장 목적하는 바 우리가 선한 삶을 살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해서 이 설계자 되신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인도해 가실 것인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떠한 장치를 통해서 만들어 놓으셨냐면요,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우리 큰 소리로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우리들이다 라고 말해요. 성경에서는 우리가 어떠한 존재다라고 말하냐면은 하나님의 형상에 대해, 네, 형상에 따라서 창조된 사람이다라고 말합니다. 이게 얼마나 중요한 말이냐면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넷째 날, 다섯째 날, 여섯째 날까지 모든 세상을 창조하시고 마지막 하이라이트로 사람을 창조하셨어요. 근데 그 사람을 진흙으로 창조하셨다라고 하는데 그 창조의 절정, 창조의 최고봉 가운데 인간을 지으셨는데 그 인간을 어떻게 지으셨냐면 사실은 아무것도 아닌 티끌, 그 진흙으로 사람을 지으셨는데 그 사람이 특별할 수 있는 이유, 특별한 존재, 존재가 될 수 있는 이유가 이거라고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어 있기 때문에 어떻게 우리를 창조했다라고 말하냐면은 그 진흙을 빚으셔서 하나님의 생기를 후 하고 불어넣으셔요. 성경에서 그것을 루아흐, 성령, 하나님의 영을 우리에게 부어넣으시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드라마에 보면 우리 친구들 굉장히 멋진 드라마 있어요. 우리 남자친구들이 여자친구들에게 나중에 정말로 고백하고 있는 여자친구들이 있으면 이렇게 고백하면 너무할지도 몰라요. 예준아 잘 들어. 애친이도 잘 듣고 마음에 드는 여자친구가 있으면 가서 이렇게 대답하는 거야. 내 안에 너 있다. 이렇게 고백하면 <laughs> 내 안에 너 있다. 내 안에 너 있다. 이렇게 고백하면 여러분들 감동해요. 감동하지 않을까요? 지윤아 감동 안 할까? 네, 퇴짜 맞을 수도 있네요. 굉장히 분위기 잡아가면서 잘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 친구들, 목사님이 이렇게 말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내 안에 너 있다를 조금 바꿔서 말하면 내 안에 하나님이 있는 거예요. 내 안에 하나님이 있어요. 하나님의 형상이 있는 거예요. 우리가 옆에 있는 한 친구 한 친구를 함부로 대할 수 없고 왕따시킬 수 없고 무가치하게 여길 수 없는 이유가 뭐냐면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어떤 사람이라도 우리가 무시할 수 없는 이유는 그 안에 누가 있냐? 하나님이 있어요. 하나님의 형상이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그 어떤 사람보다 더 특별한 존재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 자기 형상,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셨다라고 말씀을 해주시면서 그 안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 루아흐, 하나님의 생기를 불어 넣어 주셨을 때에 우리 인생의 삶의 목적이 하나님께서 목적하신 바대로 살아나갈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오늘 설교의 제목이 먼지와 자녀 사이다라고 했는데, 여러분들 성경에서 우리를 진흙으로 만들었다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 진흙이다라고 하는 창세기에 나오는 원어의 의미를 살펴보면 무슨 의미가 있냐면은 진흙이 원어의 의미가 아니라요, 티끌이 원어의 의미가 맞아요. 티끌. 더 말하면은 먼지예요, 먼지. 먼지와 같이 아무것도 보잘것이 없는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의미 있게 만들어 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먼지와 같은 우리들을 어떻게 의미 있게 만들어 주셨냐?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의 영을 통해서, 그 하나님의 영이다라고 하는 영적인 디엔에이를 통해서 너희들은 주인 되신 하나님의 뜻과 목적에 따라서 살아갈 때야만이 너희들이 이 세상 가운데서 헛된 삶을 살아가지 않고 방황하지 않고 그렇게 흘러가는 삶을 살아가지 않고 하나님이 목적하신 바대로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소중한 존재로 지어주셨고 특별하게 지어주셨고 그 안에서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특별한 하나님의 사명을 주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제 목사님이 설교 마치도록 할 겁니다. 설교가 짧아졌죠? 여러분들 어, 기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질문을 해볼게요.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주셨습니다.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지어주셨어요. 특별한 사명을 가지고 지어주셨어요. 그러면은 우리의 입술 가운데 고백되어져야 할 한 가지의 고백이 뭘까요? 우리는 어떤 것을 고백해야 될까요? 우리가 고백하는 것은 이겁니다. 뭐요? 한번 따라해 볼까요? 나의 주인은, 큰 소리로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우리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대로, 하나님이 목적하신 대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자신의 형상대로 창조해 주셨고 영적인 디엔에이를 통해서 우리가 나아가야 될 방향과 꿈과 비전과 사명을 알려주실 거예요. 다음 주 수련회를 통해서 더 자세하게 알려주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우리의 입술의 고백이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내 인생의 주인이십니다. 하나님만이 내 인생의 설계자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주인 되신 하나님만을 붙잡고 살아가길 원합니다라는 고백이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이루어져야 되고요. 우리의 생각을 통해서, 우리의 행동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북미와 유럽에서 실제로 존재하는 굉장히 어, 사악한 종교가 있습니다. 이름 자체가 대놓고 자기는 사탄교라고 말을 해요. 사탄교에도 성경이 있어요. 바우, 바이블이 있어요. 사탄교 일 장 일 절 말씀이 뭐냐면은 이렇게 말해요. 너 자신이 내 삶의 주인이다 라고 말해요. 너, 그러니까 우리가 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중요한 게 뭐냐면은 네 결정이 중요해, 네 생각이 중요해, 네 판단이 중요해라고 세상은 끊임없이 말해요. 야, 너도 어른이고 너도 생각할 수 있고 너도 충분히 이 세상을 헤쳐나갈 수 있는 힘이 있어. 너 스스로 굉장히 창의적인 존재야. 그래서 네 인생의 주인은 다른 사람에게 맡기면 안 되고 네 스스로가 네 인생을 잘 살아나갈 수 있기 때문에 너는 너의 경험과 너의 판단과 너의 생각을 의지하면서 살아가야 된다라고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우리에게 강조합니다. 근데 이거는 사실 성경과 전혀 반대되는 생각이에요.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냐면은 하루하루 하루를 몸부림쳐야 되는 거예요. 나를 지어주신 설계자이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내가 오늘 하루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하나님께서 오늘 하루의 삶을 내가 어떻게 살아내시길 원하십니까? 내가 그 설계자 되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나가길 원하는데 주님, 오늘 또 나는 내 마음대로 살기 원하고요. 내 뜻대로 살기 원하고요. 내 마음의 주인이 내가 되어서 살아갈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주님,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새벽에 삼 분이라는 시간 동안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고 묵상하고 그 말씀이 내 삶 전체를 다스려 줄 수 있도록 내가 이 귀중하고 귀한 시간을 구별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고 기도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라는 고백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어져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분명히 이럴 겁니다. 오늘 말씀 들었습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해 주셨다는 거 머릿속으로 인정했어요. 이해했어요. 별로 어렵지 않네요. 티끌과 같이 먼지와 같이 부족한 존재이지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성령으로 하나님의 영으로 우리를 특별한 존재로 지어주셨고 하나님이 우리의 창조자 되시고 설계자 되시고 주인 되신다는 거 인정! 머리로 이해했어요. 머리로 이해한 데서 끝나면 안 돼요, 우리 친구들. 그러면은 오늘 하루는 이벤트로 끝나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그 어떠한 능력도 이루어질 수가 없는 거예요. 끝입니다. 말씀은요, 그 말씀을 지켜내기 위해서 몸부림치고 살려고 하는 노력들이 필요해요. 근데 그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려고 하는 나의 의지와 결단과 감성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여러분들 그 말씀에 집중하는 시간을 하나님께서 임재하시고 찾아오시고 보시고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개입하시기 시작을 하시면요, 그 이후부터는 여러분들이 상상하지 못했던 놀라운 일들이 펼쳐지는 거예요. 요셉처럼, 다윗처럼, 다니엘처럼 하나님께서 중학교 시절부터 고등학교 시절부터 여러분들을 들어서 쓰시기 시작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들어서 쓰시기 시작하면요, 그 누구도 말릴 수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그만큼 작은 씨앗이지만 영적인 포텐이 있는 거예요. 잠재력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은 영상을 하나 보도록 할 거예요. 이 영상은 일주일 동안 말씀대로 살아나가기 위해서 정말로 몸부림쳤던 반장들의 큐티의 내용이 담겨 있는 겁니다. 소리 쭉 올려주시고 앞에 화, 앞에 불 좀 꺼주세요.
이천이십삼 년 일월 육 일 골로새서 일 장 십육 절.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By him all things were created, things in heaven and on earth, visible and invisible, whether thrones or powers or rulers or authorities, all things were created by him and for him. 우리의 창조주 되신 하나님, 저희가 이 땅에 있을 수 있도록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제가 앞으로 오직 하나님의 나라와 그 영광을 위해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모든 것이 다 주님의 것, 모든 것이 다 주님을 위한 것이라는 것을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천이십삼 년 일월 사일 Everyday 삼 분 큐티 말씀 묵상 수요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부족한 저에게 좋은 말씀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이렇게 큐티를 통하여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하여 주심에 감사 감사를 드립니다. 비록 짧은 시간이지만 이 큐티하는 시간 동안만큼은 심령과 진정으로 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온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 제가 하나님께서 지으신 이 세상을 경외의 눈빛으로 바라보며 동시에 그 속에서 겸손을 배울 수 있게 해주세요. 하나님께서 지으신 수많은 피조물들 속에서 저는 지극히 작은 존재임을 잊지 않으며 주시는 모든 것에 늘 감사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이 세상 모든 만물을 볼 때 모든 것을 만드신 분이 분명히 계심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만물을 볼 때 창조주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믿지 않을 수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창조를 믿음으로 고백하고 있나요?
네.
나에게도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을 보며 하나님을 높이고 경배했던 경험이 있었나요? 사실 어, 이번 설교를 드리, 드리, 응? 설교를 들으면서 많이 느끼기도 했지만 그 밖에도 저는 개인적으로 어렸을 때 그런 경험이 있었던 것 같아요. 많이. 어떨 때 내 마음이 주님을 높이고 경배하게 되나요? 저는 매 순간마다 일상생활에서도 주님을 높이고 경배하고 찬양을 해야 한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렇게 제가 이렇게 말하는 것 치고는 제가 사실 진짜 하나님을 필요할 때만 찾고 어, 찬양을 하는 느낌이 들어서 그런 부분에서 하나님께 더 기도하고 더 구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아침 기도로 큐티를 끝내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렇게 짧은 큐티를 했는데 항상 하나님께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 만물을 지으셨다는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께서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니 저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어, 또 영광 돌릴 수 있는 마음을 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최고의 기쁨은 우리의 믿음이니 앞으로도 계속 하나님을 믿을 수 있게 기도합니다. 아멘.
이천이십삼 년 일월 오일 Everyday 삼 분 큐티 말씀 묵상. 창조하셨습니다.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들 또한 모든 권세와 통치자들과 만물이 다 주님으로 말미암았다고 말합니다. 더욱 중요한 것은 모두 그분을 위하여 창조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나의 존재의 목적은 무엇일까요? 지금은 학생으로서 공부의 목적을 가지고 있고 그거를 열심히 노력하고 성인이 되어선 성회를, 사회를 구성할 인원이 되려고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모든 것을 창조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가 우리의 존재의 목적이 있다는 것을 깨닫고 그렇게 창조되었고 그 길을 따르고 앞으로 행할 것을 믿습니다. 은혜 속에서 살게 해주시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이 말씀을 읽고 하나님께서 이, 이 세상을 창조하셨다는 것을 온전히 확신하며 믿을 수 있게 해주세요. 이 확신의 믿음을 가지고 저희가 하나님께 나아가 고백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나는 믿음으로 주님의 창조를 고백하고 있나요? 믿음으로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았음을 고백할 수 있나요? 네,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고 나는 피조물입니다.